어, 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살아가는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어, 여러분은 누구를 향하여 아, 저분 영성이 참 깊다, 참 영적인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어, 일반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풍부한 사람, 하나님의 은사를 많이 받은 분들을 향하여 우리는 아, 영적이다 또는 신령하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뭐 예를 들어서 방언을 한다든지 또는 예언의 은사를 가졌다든지 기도하면 병이 치료되는 뭐 치유의 능력을 받았다든지 또는 기도를 하면 밤새도록 기도할 수 있는 깊은 기도의 영성을 가진 사람, 또는 말씀을 읽을 때에 그 말씀의 깊은 진리를 깨달아 아는 사람, 우리는 그러한 사람들을 향하여 영성이 깊다, 영적이다라는 표현을 종종 씁니다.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시면 영적이다 또는 영성이라는 것을 전혀 다르게 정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대표적인 예가 고린도 교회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인정할 정도로 하나님의 풍성한 은사들을 방언의 은사 또는 그 방언을 통변하는 은사, 치유의 은사, 또 예언의 은사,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들이 풍부했습니다. 바울조차 이렇게 말합니다. 너에게 은사가 풍부하고 넘치도록 많다. 우리의 기준에서 보면 고린도 교회는 영적이고 신령한 교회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러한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를 대함같이 너희를 대한다. 너희의 지금 영적인 상태는 어린아이에 불과하다. 너희는 영성이 깊지 않다. 너희는 신령한 사람들이 아니다. 바울이 말하는 영성과 우리가 생각하는 영성이 전혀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울이 말하는 진짜 영성, 바울이 말하는 영적이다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만을 아는 것. 예수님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만을 아는 것. 그것이 영적이고 그것이 영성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 오늘 본문 가운데서도 바울은 이 연장선상에서 누가 영적인가, 어떤 것이 영성인가를 설명해 줍니다. 일 절에 보시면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you who are spiritual, 너희들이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영적이다라고 말을 하는데 누구를 향하여 영적이라고 하는가? 그 사람의 특징은 온유한 심령으로, 온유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의 실수와 범죄를 볼 때에 그 사람을 바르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우리 역시도 나 자신조차도 넘어질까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는 사람. 다시 한번 들어보셔야 됩니다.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다른 사람들을 바르게 잡아주고 나아가서 너희 역시도 그 시험에, 그 범죄에 빠질까 두려운 마음을 가지는 사람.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나 자신을 되돌아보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나 자신을 되돌아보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기준으로 날마다 날마다 내 모습을 점검하는 사람. 계속적으로 나오는 말씀이 그것입니다. 육 장 사 절 오 절에 보시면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거니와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지라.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나 자신을 되돌아보고 말씀에 비추어서 잘못된 것을 되돌이키며 바르게 하는 사람, 주의 말씀의 기준으로 나를 되돌아보는 사람, 천국까지 이 과정에 끊임없이 반복되는 겁니다. 그것이 성화이고 그것이 예수를 닮는 삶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과 팔 절에 저희들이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 영생을 거두리라. 사실 두려운 말씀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둘 것이다. 성령을 심으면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둘 것이고 육체를 심으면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둔다. 연장선상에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긍휼을 심으면 긍휼을 거둡니다. 사랑을 심으면 사랑을 거둡니다. 정죄를 심으면 정죄를 받게 되고 판단을 심으면 판단을 받습니다. 영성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준으로 끊임없이 나 자신을, 나의, 나의 모습을 되돌아보는 겁니다. 우리 하트포드 제일장로교회가 진짜 영적인 교회, 사랑하는 모든 주의 성도들이 진짜 신령한 사람, 주의 말씀에 비추어 변함없이 나의 모습을 되돌아보고 더욱더 예수를 닮아가는 사람, 그러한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 생각하면서 이백육십삼 장 이 세상 험하고 같이 찬양하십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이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진짜 영적이고 진짜 영성이 깊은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기준으로 날마다 나 자신을 되돌아보게 하시고, 예수님과 십자가를 기준으로 잘못된 것이 있다면 나 자신이 돌아서고 점검하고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는 진짜 영성 깊은 교회, 진짜 영성 깊은 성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천국에 이르는 그날까지 날마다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고 영적인 것을 심음에 영적인 것을 거두는 귀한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성도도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예수님을 더욱더 닮아가며 주님의 향기를 바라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기준으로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는, 나 자신을 되돌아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의 향기를 바라는 영성 깊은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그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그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예수의 예수의 이름, 존귀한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